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기스 왕은 다윗과 함께 이스라엘을 치자고 했지만 하나님은 블레셋 방백들을 사용하셔서 다윗을 이스라엘과 싸움에 참여하지 않도록 건져주셨습니다. 평안히 돌아가라는 말을 듣고 시글락으로 돌아왔는데 마침 아말렉의 침략으로 이 이스라엘의 여인들이 다 사로잡혀갔습니다. 다윗과 백성들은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습니다. 다윗의 아내들을 포함해서 다윗을 따르는 이 무리들의 여인들을 다 사로잡혀갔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동료들은 화가 나서 다윗까지 돌로 쳐서 죽이자고 합니다. 다윗은 정말 위기의 순간이고 다급했습니다. 이런 순간에 절망할 수도 있었지만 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급한 순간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위기의 순간입니까? 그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위기 순간에 다윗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도 위기의 순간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아말렉을 쫓아가라고 반드시 따라잡고 아내들을 되찾아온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 다윗이 가는 중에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물도 마시지 못한 애굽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이 급하지만 이 지쳐있는 이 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떡과 물을 이 한 사람에게 베풀었습니다. 이 한 사람은 다윗이 전해준 떡과 물을 통해서 정신을 차리고 자신은 아말렉 사람의 종이었는데 병들어서 주인이 나를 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은혜를 입은 사람은 아말렉의 군대가 있는 곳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은 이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다윗은 빼앗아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두 아내를 구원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힘을 얻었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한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는 일어났습니다.
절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절망을 소망으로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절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